충북 제천 수산, 금수산 자락 남쪽 충주호변에 자리잡고 있는 둥지봉과 가은산을 청주 레저토피아 금요회에서 표지석 설치 겸 산행을 한 영상입니다.
충청북도 제천에는 금수산을 안고 돌아가는 충주호 주변에 이름난 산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금수산 남쪽에 자리잡은 둥지봉과 가은산을 다녀왔는데 이 두 봉우리에는 표지석이 없어서 산악해서 정상석을 제작, 설치하는 등산이었습니다. 차 크기만한 바위 일곱 개와 노송군락으로 에워싸여 있는 둥지봉은 마치 새 둥지 같은 느낌을 주고 그 북쪽으로 있는 가은산은 충주호를 사이에 두고 단양 팔경인 구담봉과 옥순봉을 내려다볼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둥지봉과 가은산의 정상석을 서로 교대하면서 운반 설치했는데 다소 힘들었어요.
여기서부터 산행 시작할 거예요. 바람도 별로 없는 아주 무더운 날씨인데 오늘은 레저토피아 금요회에서 가은산과 둥지봉에 정상석을 세우는 행사가 있는 날입니다. 열 시 사십육 임도를 따라서 지금 올라와 있는 오십일 분 백구십오 고갯길 도착했어요. 이백십오 미터까지는 걸어서 올라왔는데 여기 표지석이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
아니 근데
열한 시 오 분 둥지봉은 그 고개를 출발했어요. 자, 이 두 번째 고개예요.
기렬이 형님을 두고 하신 말씀.
고개에 올라와서 우측 능선으로 가면 새바위 가는 길이고 표지석은 왼쪽으로 삼백 능선에 있는 전망바위까지 올라왔는데 거기 한번 올라가 보죠. 동북쪽으로 뻗어나간 가은산 줄기인데 이 산속에는 물개바위, 시계바위, 기와집바위, 곰바위 등 여러 개의 기암이 산재해 있습니다. 일행은 지금 새바위로 가기 위해서 능선을 넘어가고 있어요. 삼백십 봉에 올라왔어요. 삼백십 봉에서 바라보는 옥순교하고 에, 그 삼백십 봉 서쪽으로 있는 봉우리예요. 삼백십 봉에서 남쪽으로 바라보이는 새바위,
저 바나나는 저기서 먹은 게 이상한 거 있어.
왼쪽으로 고개 넘어 이 초가집바위,
저거 네. 사료용이더만 거기 가니까.
새바위 바로 위에 암봉에서 바위 위에서 보는 거예요. 충주호가 나왔고 이쪽이 옥순봉하고 새바위 웃봉에서 말하면 서쪽이
오른쪽 즉 서쪽으로 옥순대교를 향하는 능선 남쪽면 즉 충주 호반의 암벽을 다시 봅니다.
옥순대교.
새바위에서 충주호로 내려가는 중인데,
자, 날로 올라앉은 저 새바위 좀 보세요. 이 새바위 새 두 마리 좀 보세요.
이 앞에 우리가 둥지봉으로 올라갈 암봉이야.
이게 저 뭐야? 지금 저기 지나가는 게 유람선. 유람선 지나가고.
새바위 앞에 있는 그 끝봉이야.
더 할 텐데 그늘이 없어가지고.
초가집 바위 알려주더라. 그래서 알았어. 어머.
유람선이 두 대가 오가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충주 바다까지 내려왔어요. 자, 벼락 맞은 바위 앞에 왔어요.
음. 요리를 가야 되잖아.
바위 밑을 통과하는 거야. 그 다음에 벼락 맞아서 뽀개진 바위 사이로 지나갑니다.
그쪽으로.
벼락 맞은 바위는 우측으로 돌아오는 길이 또 있어요. 이 밑에. 열두 시 이십 분, 지금 이백십 리.
아니 그 바위가 움직여요.
음.
이걸
안 돼, 안 돼.
깜빡이 올라가 봤어. 남자들은 괜찮은데. 누가 있어 또? 인숙이? 인숙이. 홈이 됐다.
그래, 잘하고 있어.
이 산타는 잘했어. 어, 천천히 해. 웬만하면 거기에 무릎 그렇게 해줘.
없다.
마당바위에 올라 돌아본 서북쪽 새바위.
멀리 보이는 게 장회나루터가 보이고, 예, 와, 앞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장회나루, 저기서 유람선이 지금 출발을 합니다. 오른쪽으로는 장회나루가 저쪽에 있고, 올라갈 둥지봉 있는 쪽이에요.
바위 속에도 어떤 그 추억을 간직한데 둥지봉에 올라왔는데 여기 표지석이 없었어요. 자, 여기다 우리 표지석을 세울 겁니다.
아우도. 아, 야, 그 칠 카바.
둥지봉 동편 바위에 올라와서 바라본 장회나루하고 뒤에 보는 게 제비봉인데, 둥지봉 동쪽으로 있는 봉우리에서 본 가은산하고 가은산 줄기를 쭉 따라서 동쪽으로 가면은
가은산 정상이 보이고 가은산 우측 멀리 안테나가 보이는
저기가 금수산 동편 봉우리, 둥지봉 동편으로 있는 벼랑 바위 위에서 지금 본 동쪽이고 장회나루가 보여요. 오늘은 유람선이 아주 부지런히 다니고 있어요.
표지석팀이 이제 막 도착했.
뭘 집어넣어? 집어넣기는.
아이고야.
못 따라서 치워 이제.
배낭, 배낭.
한 시 오십사 분 우리 가은산으로 출발합니다. 가은산으로 가기 위해서 한 백 미터쯤 둥지봉에서 내려와서 뒤돌아본 둥지봉이요. 두 시 이 분 지나는 여기 오니까 이 갈림길이 하나 나왔고, 이 가은산으로 가는 길은 평탄하고 편하네요. 이제 바위 밑을 지납니다. 두 시 사 분,
방딩 찍으시려고요?
남쪽으로 보이는 봉우리 하나.
두 시 십일 분. 야, 올라가다 보는데 참 혼돈되기 쉽고 이게 둥지봉.
좀 물어라.
두 시 십육 분 사백이십 봉 우측으로 있는 전망대 바위에서 장회나루 쪽 좌 우측으로 보이는 저가 말목산.
여기가 구당 옥순봉.
건너게 제비봉.
형님, 형님.
장회나루를 중심으로 한 여기가 꼭 정말 한반도 지도 마냥 생겼네. 여기 우측으로 얹힌 바위가 하나 나오고, 얹힌 바위 우측
계곡 성골에 천진선원이 보이는군요. 선원 위쪽에는 작은 암자도 있네요.
사백육십오 우측으로 보이는 절벽 바위예요. 여긴 등산길. 암릉지대지만 아주 가기는 편해요. 여기는 완전 침니네. 침니바위. 침니바위가 아니고 그냥 침니 현상인데, 이쪽은 옥순대교. 자, 지금 우측으로 저 뒤에 보이는 건 말목산. 신선이 올라와서 마시는 것 같아. 그 자리가
아유, 어제 생각하면 참.
여기가 명당자리야.
옥순봉인데
어, 신선자리.
구담봉 전망대 바위 있는 데서부터는 완만한 능선길이야. 오백오십 봉인데 여기 오니까 왼쪽하고 반쪽 갈림길이 있네.
드리려고 산에 온 사람이 어딨어요 그래.
가은산 정상은 주변에 나무로 뺑겨서 조망이 안 되고 두 시 오십삼 분 느린 걸음으로 도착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성태형이면 여기 와가지고 이거 상할 것 이렇게. 그거는 비밀이어야 돼 진짜로. 저기 옆에가 밋밋해서 그런가 봐.
아, 올리죠. 그거는 위에다 올리.
망덕봉 올라간 것 같은 기분이네.
한번 찍어야지. 한 번도 안 찍었어. 오늘 두 번이나.
망덕봉 이런 분이.
오늘 둥지봉하고 이 가은산 표지석을 세우고서 지금 하산해요. 김문기 씨네 그 산촌 집으로 갑니다. 가은산 정상에서 한 일 분 거리에 있는 뽕 지금 지나요. 네. 계속 좌로 트래버산의 칠 분 능선 예요. 고개에서 직진을 하면은 금수산으로 가는 길이고. 아, 여기 골바람이 아주 시원하네. 마사길이 좀 미끄러워요. 경사 심하구먼. 경사가 일단 끝났어요. 사백육십. 여기 쉬울 줄 알았더니 숲길 계곡도 꽤 어려워. 이제 개괄지 길에 나왔네. 저 앞에 마을이 보이고 그 저 뒤는 충주호가 보이네. 세 시 사십삼 분. 오늘 우리가 파티를 할 김문기 씨네 민박 있는 집에 도착했어요. 요 앞으로 그 하산하는 봉우리 길에 있는 그 암봉들.
전 일주일에 두 번씩.